앞으로 최소 3년에서 5년 꿈과 희망이 없는 시간이 온다라고 얘기합니다. 2023년 11월, 12월 참 이제 암울해지는 거죠. 2024년은 더 심해질 거고요. 25년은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. 이제 사람들이 너도 나도 빚져서 망했다, 인생이 엉망이 됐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. 이제 희망이 사라지고 이제 우울해지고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냥 아주 싸구려 커피 한 잔에 그냥 하루를 때우는 사람들이 늘어나겠죠. 예전에는 노숙자들이 왜 소주를 먹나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소주값이 1,800원, 라면이 뭐 2,000원, 2,500원, 뭐 되려 소주값이 밥값보다 싸기 때문에 소주를 먹는다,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던데 한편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요즘 더 들었습니다. 앞으로요, 경기가 안 좋아서 노래방의 퇴폐 영업이 창궐을 한답니다. 왜겠습니까? 생활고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나가니까 그 퇴폐 영업 단속도 이제 안 하는 거죠. 노래방에 유부녀 도우미들이 창궐하고요. 뭐 이제 난리가 난다라는 겁니다. 뭐 돈 되는 건 다 팔려고 이제 혈안일 거다라는 겁니다. 미국은 금리 인하는커녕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고, 한국은 건설사 연쇄도산 이제 이미 벌어지고 있고, 뭐 정부는 지금의 윤석열, 윤대지 정부는 아무 생각이 없고, 금융수장이라고 하는 4명은 다 전부 다 딴소리하고 다니고, 이창용은 그나마 입이라도 나불나불 금리를 올릴 거다라고 얘기하고 부채가 심각하다라고 얘기하지만, 저기 누굽니까? 금융감독원장은 피감기관하고 피감 업체들하고 뭐 외교 다니고, 금융위원장은 뭐 공매도 두둔하고 있고, 이 뭐가 잘못해도 한참 잘못했죠. 그런 이제 배명령을 저지르는 놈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나라 꼴이 더 엉망이 돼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? 한국의 경제가 앞으로는 희망이 없다라는 겁니다. 빚을 진 금융노예가 이제 앞으로는 영혼까지 팔아야 되는 거죠. 뭐 투잡 쓰리잡은 기본인 거고요. 뭐 이제 냉동밥 먹으면서 인간 사료 먹으면서 이제 일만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건강 망가지고 삶이 이제 흐트러지고 이 가족들 이제 엉망되는 거죠. 앞으로 더 삶이 엉망이 될 거다라고 보면 맞습니다. 참 씁쓸하죠. 이제 생업에 집중하지 않고서는 못 살아남는 거죠. 다른 것에 신경 쓸 겨를도 없는 거고요.
이게 뭔가 싶은 거죠. 조금만 지나면 이제 대출 자체가 중단될 거고요. 뭐 뒤집어지는 거죠. 이게 뭔가 싶은 거죠. 지금 2030들 대출자의 40%가 다중채무자랍니다. 그냥 몰락하는 거죠. 그들은 도망도 못 가요. 지옥문이 열리는 거죠. 금융권들도 돈이 필요해가지고 이제 대출문을 닫으면 이제 돌려막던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. 뭐 사람들이 자꾸 착각하는 게 금리가 인상된 것 때문에 대출자들이 망가진다라고 생각하는데 금리 인상보다 더 무서운 게 대출 중단이죠. 대출 천조 중에 750조가 다중채무라는데 이들의 이자가 곧 이제 10% 되는 거죠. 대출이 중단되면 돌려막기 중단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죠. 정확하게 자기가 맡고 있는 현실을 알아야 됩니다. 모르면 그냥 몰락인 거예요. 부동산 거래도 없고 대출도 안 되고 시중금리 10% 되면 못 버티는 겁니다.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이게 뭔가 싶은 거죠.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. 어떻게 살까? 어떻게 지낼까? 뭐 견뎌야죠. 정의 바짝 차려야 되죠. 앞으로 24, 25, 26, 27 고소득 전문직들이 다중채무를 지고 많이 뛰어내린답니다. 그들의 멘탈은 생각보다 약하답니다. 그 뭡니까? 그 연예부 기자 누구 부장이었는데요. 온갖 추잡하고 더러운 짓거리들 해대면서 살아놓고 자기가 궁지에 좀 몰리니까 그냥 극단적인 선택하고 그냥 가버렸잖아요. 참, 그럴 거면서 그 지랄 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. 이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숨죽이고 자기 생업에 집중, 또 집중하면서 지금을 견뎌야 됩니다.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. 앞으로 엄청난 기회와 위기가 닥친다고 합니다. IMF 이후 사상 최대 할인 자산시장이 벌어진다고 하죠. 수백만 명이 무너지고 몰락하고 망가지는 거겠죠. 그래야 뭐 이제 수만 명에게 기회가 생기는 거죠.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. 이거 어디려고 하는 걸까? 어떻게 되는 걸까? 이제 걱정이 안 될 수 없는 거죠. 참 서글프죠. 앞으로 점점 난리가 벌어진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나? 어떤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되나 라는 거죠. 가늘고 길게 뻔한 얘기지만 그렇게 살아야 되고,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서는 안 되고, 투기하지 않아야 되고, 가늘고 길게 살아야 되고, 투기해가지고 5배 10배 생각하지 말고 매달 매년 꾸준히 들어오는 적지만 안정적인 수입을 믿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. 미국만 인플레이션이고 나머지 나라들은 전부 다 디플레이션에 처해 있다. 무슨 얘기냐? 삶의 규모가 축소된다라는 거죠. 한국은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이죠. 부동산은 오르고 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뭐가 중요하다? 거래가 돼야 된다. 그래야 지방정부도 세수가 들어오는 거고 뭐 이래저래 사람들이 소비를 늘릴 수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지금은 뭐다? 소비 못한다. 왜? 돈이 없어서. 그리고 앞으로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걸 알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줄여갈 거다라는 거죠. 참 무서운 얘기죠. 뭐 채무조정 신청자 뭐 이런 식으로 이 금융업계에서 표현을 교묘하게 만들지만 그들이 뭡니까? 신용불량자. 빚 못 갚고 두 손 두 발 든 이제 답 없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. 뭐 그들이 이제 늘어나면요, 경제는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거죠. 뭐 별거 아닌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얘기하면 그가 사기꾼인 겁니다. 정부도 사기꾼이고요. 윤석열 연대지도 지금 믿으면 안 되고 뭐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전부 다 어떻습니까? 다 사람들에게 거짓말하고 이용하고 뭐 막장이 산 이들밖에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걸 사람들이 잘 못 느끼는가 봅니다. 못 느끼나 봅니다. 지금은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 시기다라는 겁니다. 안 그러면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. 얼마나 무서운데, 얼마나 막막한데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어떤 식으로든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. 안 그러면 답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. 대출이 중단되고 이제 이자고 10% 되고 그러면 답이 없다. 정말 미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